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 기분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보시다시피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밑에 밥상을 들고 있죠. 임영웅님 사인이 있습니다. 이것만 봐서는 새해에 건강 인사하는 듯한데 사실은요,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고 합니다. 그 회사는 어느 회사냐면 바로 본죽 회사입니다. 본죽. 이렇게 죽 만드는 거 아시죠? 본죽. 보니까 요즘 비빔밥, 또 도시락, 본설렁탕 뭐 이런 것도 같이 만든다고 하는데요. 도시락도 만들고요. 또 만들고 이렇게 한식도 하는가 봅니다. 이런 것을 저한테 우리 구독자님께서 한 분이 보내주셨는데요. 그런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가맹점 매출 증대 및 주요 고객 사공오공 세대를 강화하기 위해서 본죽 또 본죽 and 비빔밥 브랜드 모델로 가수 임영웅과 함께 광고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면요, 한 약 육 개월 동안 홍보물과 굿즈 행사, 신메뉴 출시, 또 티비 광고, 라디오 광고, 다양한 광고 판촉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가맹점과 고객 만족도를 증진하고 상반기 가맹점 매출 증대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광고 홍보 활동을 진행 지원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라고 에, 가맹점주님들한테 보내주시는 내용인 것 같아요. 가맹점주님 중에 한 분이 이 내용을 오픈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렇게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로 계약도 하고 그 다음에 사진 촬영도 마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와, 이제 임영웅님의 도시락을 또 먹을 차례가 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김치찌개도 있고요. 제품이 다양합니다. 요거는 한식, 요건 설렁탕인가요? 아닌데, 설렁탕 아닌데. 요거는 도시락, 본 도시락. 그 다음에 요거는 아주 기본적인 본죽이죠. 네, 죽 쪽으로 유명한 곳인데 여기 사장님이 충청도 출신이라는 얘기는 제가 살짝 들었는데 탁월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죽도 있죠. 아, 그러네요. 뭐지? 오징어 죽도 있고 사실 아플 때 많이들 찾는 게 죽인데 요즘은 평상시도 죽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창업 스토리 꽃죽이. 아, 임영웅님이 새로운 광고 본죽의 홍보 모델로 발탁이 돼서 활동한다라는 소식 드리겠습니다. 너무 기분 좋으식, 예, 짧지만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